아, 비들기낭 폭포네요. 여기가 주변이. 음, 그리고 Y자 출렁다리. 어, 음. 여기는 전망대. 또 이쪽으로 또 내려와서 이렇게 오고, 이렇게 와갖고, 또 저 반대로 또 이렇게 가고, 밑에는
연로는 저기 올라가는 게 없나? 아니,
항상 이벤트 자리가 있어요.
이거를
네. 볼, 볼거리, 먹을거리가
애기 발이 이리 빠지면 어떡하려고.
안 빠져? 에이.
어, 많은 것 같아요.
이거 뭐 삼십 분은 볼 게 없는데?
그 뒤에 있어. 뒤에서 맨, 맨 앞에 파란 옷이 더 멀리 가서 파란 옷.
음. 한번 찍어봐야 되겠죠?
저기도 올라가는 건가?
이렇게 해가지고.
갑시다. 가자.
어?
어, 으쌰.
하나도 안
어, 안 붙잡고 이제 한번 와봤다고 가운데로 질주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 또 큰일 나지.
애들이 못 보는 거야, 너 지금?
김씨 집안에 와서 맏며느리 얘기하고.
아우, 애기 안 무서웠니?
아이고, 무시다.
가자. 얼른 가자.
아유, 휴대폰이요.
안 무서워? 아이고, 애기가 안 무서운가 보다.
준아, 밑에, 밑에 보면 무서워.
어, 아장아장 잘도 가네. 아이고, 세상에나. 아이고. 야, 애기가 어쩌면 이렇게 용감할까?
저 벽을 봐봐요.
아, 나는 무서워서. 아유, 애기. 아우, 애기가 용감해요.
아슬린, 아슬린, 다가.
애기가 용감해요.
이거 여기 서봐봐. 여기 엄마 사진 찍어줄게.
와, 경치 죽인다.
찍었어. 야, 멋있어. 저 하늘이요.
어, 하늘이 참 멋있다.
이쪽에 있어.
와, 진짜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자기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가는 Y자 출렁다리 너무 멋져요. 너무 행복했어요. 춥지도 덥지도 않고 햇빛도 살짝 가려서 아주 즐기기에 아주 딱 좋은 날씨입니다. 아, 여기는 와,
বড় জুতা পরান দরকার ছিল এই যে কোমর বন্ধ পড়ে না,
아,
এই স্টকিং এর মতো
와, 여기서 또 내려다보는 어, 풍경이 또 더 아름답네요. 와, 야, 이렇게 생겼다니. 한번들 와서 느껴보시고 어, 좋은 추억 담아가세요. 아,
গাড়ি ভেঙে যায় না,
음.
গাড়ি তো পাশে জন্য।
지금 걷는 데는 출렁다리가 아니고 둘레길이에요. 저 살짝 옆으로 여기 전망대 가고 있는 길이거든요.
기념으로.
음, 음. 여기 엘리베이터 타는 데가 있어요. 전망대 가려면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갑니다.
애들이 있어요.
애들이 없잖아.
안 돼요.
애들이 없잖아.
애들은 한 명이라도 있어야 엄마 아빠 무료, 애들 무료. 여기가 Y자 출렁다리예요.
여긴 될 것 같은데.
저는
여기 또 보고 오세요. 예, 전망대요.
저는 이제 어떻게 해요? 표가 있는 거 이제 가려면 어떻게 해요?
어디 어디 가실 거예요?
이제 가는 거예요, 집에?
아, 집에 가시면 따로 못 끊으실 거 없어요.
아, 아니 여기 표 있는데 주고 가야 되나? 예, 수고하세요. 엘리베이터 기다리고 있어요. 전망대 구경하고 가려고요.
음.
내려온다.
ওখান দিয়ে কফি কেমন না
어, 타자.
দেখলাম না কি করে না পাইলে।
엘리베이터 탔어요.
थोड़ा वही
덥지? <laughs> 나 때문에 운동 더 했네.
그거는 그 운동 부족이야.
내가 내가 몸 가벼운 거 봤지?
아,
야, 너도 현장에서 많이 걸을 텐데.
음. 많이 걸어.
그러니까.
어, 새벽부터 해가지고 전에.
이것 때문이야지, 그치? 아이고, 시원해.
와, 여기가 전망대입니다.
우리 오늘 우리 걸어와도 만 오천 원.
어, 전망대를 올라가고 있어요. 어, 운동은 참 잘 되네요. 어, 그 어마어마하게 넓은 공간이라서 아주 운동량을 많이 할 수 있어요.
Hi hi.
계속 라운지로 올라가고 있어요. 어, 다 올라왔다. 와, 와. 여기 밑에 Y자 있고, 위에 전망대에서 내려본 Y자 출렁다리입니다. 와, 대단해요. 하늘에 또 뭉게구름이 아주 환상적이네요. 그 사이로 또 노을이 비치고. 음. 여기가 전망대 맨 위에예요.